등치가 있어요?
조금 키 작으신데 똥똥하시.
그러면 원래 자세는 이거야. 원래 자세를 먼저 보여주고 갈게요. 해서 여기까지 와야 돼. 그리고 넘어가야 돼. 팔뚝까지. 이거면 승모근도 다 풀려. 삼각근이랑. 그리고 허벅지 앞쪽 hip flexor, 발가락, 발등까지. 그런데 좀 유연성이 없으시면 이렇게 잡아도 돼. 이렇게 잡아서 앞뒤로 이렇게만. 이렇게. 왜냐면 그분은 목, 어깨 이쪽으로 계속 내려오잖아. 이렇게 하게 되면 머리도 아니면 이렇게 하든지. <clears throat> 목 흉쇄 유돌근이 강해지면서 그 부분이 목이 조금 더 편안해질 거야. 하면서 또 발 바꾸기도 하고. 계속 밀어내야지. 그러면 코어도 잡히지. 내 아픈 쪽을 이렇게. 코어도 같이 잡아가면서 하라 그래. 저희가 순환이 안 되니까. 순환이 안 되니까 그럴 수 있어. 그래서 아픈 부분. 이렇게.